안녕하세요. 대전카샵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셀토스 신차 검수 첫 번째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이제 실내에 있는 에어컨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히터, 그리고 통풍 시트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자, 열화상 카메라를 대면은 자, 이 송풍구 파란색 보이시죠? 지금 에어컨이 아주 시원하게 정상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은 예, 파랗게 보이시죠? 보면은 지금 온도가 계속 떨어지죠? 에어컨이 아주 시원하게 정상 작동 잘합니다. 자, 이쪽에도 이쪽은 지금 잠가놨네요. 자, 이쪽도 파랗게 지금 온도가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네, 조수석도 정상 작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아, 파랗게 온도가 뚝뚝 떨어지고 있죠. 예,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히터로 바꿔 놓을게요. 지금 여름이라 엄청 더운데 그래도 테스트는 해야 하니까 히터로 바꿔놨습니다. 일단 다른 거 먼저 테스트 할게요. 자, 핸들 보이시죠? 핸들, 핸들 여기 위에 핸들 열선 켜놓은 상태예요, 지금 제가. 자, 보시면은 여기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다 켜놨습니다. 자, 핸들 핸들 모양이 지금 삼십육 도, 삼십칠 도. 자, 핸들 열선 아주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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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선 잘하고 있죠, 작동. 여기도 음, 잘하고 있어요. 저기도 이렇게. 자, 또, 아, 지금 상당히 뜨겁습니다. 지금 시트가 너무 뜨거워요. 자, 시트도, 자, 지금 시트 삼십 도가 넘어요. 지금 빨간 부분 보이죠? 자, 이것도 정상 작동 아주 잘하고 있고요. 자, 이제는 히터 한번 테스트 할게요. 지금, 아, 모드가 지금 모드를 바꿔놨네요. 밑으로 되어 있네요, 모드가. 자, 위로 바꿨습니다. 아, 더워. 덥습니다. 더워. 자, 이제 파란 부분이 어떻게 바뀌나 한번 보세요.
온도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파란 부분이 점점 없어집니다. 이십구 도, 삼십 도. 점점점 파란 부분이 줄고 있죠. 빨간색으로 바뀌죠. 지금 히터가 이제 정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도 아, 뜨겁습니다. 자, 이쪽도 빨갛죠. 아까는 파란색이었죠. 지금 작동 엄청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도. 아, 다시 네, 에어컨으로 온도를 바꾸겠습니다. 자, 에어컨 작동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제가 이걸 열선 시트를 끄고, 끄고 이제 통풍 시트로 작동을 할게요. 일단은 여기 식으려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배기, 배기 한번 체크할게요. 배기에도 자, 배기, 자, 배기고 빨갛죠. 예. 자, 여기 배기 있습니다. 배기고, 예, 배기 구멍 온도 막 사십 도도 넘죠. 자, 배기도 지금 순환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엔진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엔진입니다. 예, 보이시나요, 엔진? 예, 오일캡, 오일캡 있는 부분, 이쪽 부분에 열, 열이 좀 많이 생기죠. 엔진이, 엔진 열 때문에. 지금 여기는 그렇게 뜨겁지가 않아요. 커버가 돼 있어서. 그래도 이게 뜨거운 게 지금 보입니다. 자, 흡기, 흡기, 흡기 라인. 흡기 라인은 지금 앞에 있는 찬 공기가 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네요. 그래도. 그리고 옆에 주변은 이제 엔진 열 때문에 조금 뜨겁다는 표시가 조금 보여요.
자, 엔진룸 체크도 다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통풍 시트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까는 빨갰던 시트가 지금은 이제 점점 점점 파란색으로 바뀌고 있죠. 자, 파란색 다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고 있죠. 좀 내려갑니다. 제가 여기에 이렇게 손을 대도 바람이 나오는 게 느껴져요. 엄청 시원합니다. 자, 이상 기아자동차 셀토스 신차 검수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했습니다.